자기야, 준비 잘하고 있어? 오늘 일곱 시 예약인 거 잊지 않았지? 자기, 오늘 하루 종일 연락이 없네. 혹시 무슨 일 있는 거야?
아, 미안. 진짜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방금 핸드폰 봤다. 미안해, 오빠. 오늘 저녁 약속 못 갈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일이 좀 생겨서.
응? 이제 세 시간 남았는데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다른 것도 아니고 오늘 상견례 하는 거 잊었어? 우리 부모님 한참 전부터 준비 다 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중인데.
미안해. 내가 진작 말을 했어야 했는데. 오늘 우리 엄마 건강검진 받았던 거 결과가 날아왔거든. 암인 것 같다고 재검 받아보라고 해서 지금 우리 가족 발칵 뒤집어졌어.
암? 어머님 저번에 봤을 때는 건강해 보이시더니.
그러니까 그래서 엄마도 완전 멘탈 나가셨고 지금 큰 병원에서 제대로 정밀검사 받으려고 예약 중이란 난리야. 오늘 저녁 약속 있던 것도 깜빡 잊고 있었네. 진짜 미안해. 내가 먼저 연락을 해줬어야 하는데.
아니야, 암이라면 그럴 수도 있지. 식당은 내가 예약 취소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머님 위로해드려. 병원은 어디로 가게?
아직 모르겠어. 여기저기 알아보는 중인데. 나중에 확정되면 연락해줄게.
알겠어. 아무튼 이쪽은 걱정하지 마. 우리 부모님한테는 내가 잘 이야기할 테니까. 어머님 모시고 빨리 병원 가서 정밀검사 받아봐. 아마 큰일 아닐 거야.
저는 얼마 전까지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양가 부모님은 결혼 승낙을 거의 해주신 상황에서 형식적으로 상견례를 하고 결혼식 준비에 들어갈 참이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한 달 전에 친정엄마가 받은 건강검진에서 좋지 않은 징후를 발견했고 그게 딱 저희 상견례 하는 날 오전에 결과가 도착했어요. 저희 집은 당연히 발칵 뒤집어졌고 정신이 너무 없어서 상견례를 뒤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윤정아, 어머님은 괜찮으시니?
아, 안녕하세요. 네, 걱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큰 병원에서 정밀검진 받았고 다행히 위암초기라서 수술하면 완치될 수 있다고 해요.
너는 어떠니? 위암이 유전될 수도 있다고 하던데 이번 기회엔 너도 한번 같이 검사 받아봐.
아, 네. 저는 회사에서 작년에 건강검진 받았어요. 내시경까지 받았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다행이구나. 근데 내가 오늘 너한테 연락한 건 뭐 한 가지 부탁 좀 하려고.
부탁이요? 네, 말씀하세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해드릴게요.
우리 아들이 자꾸 너희 어머니 입원하신 병원에 병문안을 간다고 하더라고. 아플 때 병문안 갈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우리 애가 가봤자 별 도움도 안 될 거고. 그리고 괜히 큰 병원에 갔다가 몹쓸 병균이라도 붙어서 오면 어떻게 하니?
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내가 말을 돌려서 하니까 너가 잘못 알아듣는구나. 우리 비실이가 안 그래도 몸도 별로 안 좋은데 걔가 괜히 너희 어머니 병문안 간다고 했다가 아프기라도 하면 어떡하니? 너가 책임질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서로 이런 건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는 게 좋아.
알겠습니다. 오빠한테는 제가 병문안 오지 말라고 잘 돌려서 이야기할게요.
그리고 너는 정말 괜찮은 거 맞니? 암은 대부분 가족력이 있어서 유전이라는데 지금은 너가 젊어서 괜찮지만 나중에 혹시라도 아프면 어떡해? 암보험 같은 건 잘 들어두고 있는 거지?
네, 건강검진 잘 받고 평소에 좋은 거 먹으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내가 하는 말 괜히 오해하지 말고. 나는 네 건강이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지. 아무튼 알겠다. 어머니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구나. 내가 하는 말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한참 서운한 말을 떠들어놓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라니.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는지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가뜩이나 엄마도 편찮으시고 저도 여러모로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는데 마치 몹쓸 전염병이라도 걸린 것처럼 말씀을 하니까 짜증나더라고요. 얼마 전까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에 우환이 생겨서 모든 것은 올스톱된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엄마가 항암 치료라도 다 끝나고 건강 회복을 어느 정도 하게 된 후에 다시 결혼을 진행할 생각이었는데 그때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퇴근했니? 아까 낮에 전화했었는데 일하는 중이라서 그런지 받질 않더구나. 퇴근하면 나한테 연락 좀 다오.
어머님 죄송해요. 아까는 제가 일 때문에 전화를 못 받았어요. 안 그래도 지금 막 퇴근해서 연락드리려던 참이었어요.
오늘도 퇴근하면 바로 병원으로 가니?
네, 당분간은 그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 너가 고생이 많네. 직장에서 일하랴 밤에는 엄마 간병하랴. 요즘 세상엔 너 같은 효녀도 드물 거다.
꼭 그렇지도 않아요. 어머님, 제가 지금은 지하철이라서 내리는 대로 바로 전화드릴게요.
아니야, 너 바쁠 텐데 내가 짧게 이야기하면 된다. 너한테 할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
네, 무슨 말씀을.
너는 우리 비실이랑 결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니? 어차피 상견례도 미뤄진 김에 물어보는 거야.
네? 결혼이요?
지금 너희 집안 그 상황에서 결혼한다는 게 맞는 일인지 한번 생각해봤어? 너네 쪽도 그렇고 우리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를 고려해봤더니 지금은 결혼을 진행할 상황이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하는 말이야.
어머니, 뭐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요? 무슨 상황을 말씀을 하시는 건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너는 정말 돌려서 이야기하면 말이 안 통하는 애구나. 내 입에서 톡 까놓고 말을 해주길 바라니.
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암은 유전이라는 것쯤은 알고 있지? 너가 나중에 보험을 가입할 때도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었는지 먼저 물어본다. 나는 우리 집에 그런 나쁜 유전자는 없었으면 좋겠어. 내 아들이 암 환자 병수발이나 들고 있는 꼴은 못 보겠고, 혹시라도 나중에 태어날 손주들도 걱정이잖아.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 알겠니?
그러니까 가족력 때문에 저도 암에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오빠랑 헤어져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세요?
그래, 바로 그 이야기야.
오빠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우리 애는 당연히 모르고 있지. 비실이가 착해 빠져서 너한테 휘둘리니까 일부러 얘기 안 했다. 게다가 남자들은 이런 이야기하면 이해를 못해. 자기 눈앞의 것만 보고 그 상황이 전부인 줄 아니까. 너는 똑똑한 애니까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그래서요? 저보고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세요?
너 선에서 깔끔하게 정리해줬으면 좋겠어. 나중에 뒷말 나오지 않도록. 너랑 나랑 오늘 이런 이야기 한 것도 내 아들이 몰랐으면 좋겠구나.
어머님 잠시만요.
일단 내 말 먼저 들어라. 어차피 너랑 내 아들은 헤어지면 남남인데 나는 아들이랑 앞으로도 계속 보고 살아야 하니까 괜히 모자 사이에 서운한 일 생기는 것보다는 너 선에서 융통성 있게 끝내주면 좋을 것 같구나. 내가 하는 말 이해하지?
정말 너무 잔인하시네요.
그래, 너가 그렇게 생각해도 할 말은 없다. 하지만 부모 마음이 다 그런 거야. 너도 나중에 자식 낳아서 길러보면 알게 될 거다. 그럼 현명하게 마무리 잘해줬으면 좋겠구나. 부탁 좀 할게.
그런데 제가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서 그러는데요. 저희 엄마가 아프신 게 죄라도 지은 건가요?
누가 죄라고 그랬냐? 나는 그런 말은 입에 올린 적도 없어.
그럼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데요? 가족력이라고요. 어머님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저희 엄마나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시잖아요?
우리 집안에서는 지금까지 암 환자가 한 명도 없었어. 그런데 아무래도 너가 우리 집 며느리로 들어오면 좀 찝찝하잖니. 내가 앞으로 무슨 낯으로 조상님을 뵙겠니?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들 세대에서는 이해 못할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그런 거 하나하나 중요하니까.
그럼 저희 집은 대대로 암 환자가 생기는 집안이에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나는 그저 우리 가족을 지키려고 한 것뿐이야. 피 한 방울 안 섞인 너 때문에 우리 가족 전체를 희생할 수는 없어.
알겠습니다. 어머님은 물론이고 그 집안 수준 알만하네요. 말씀하신 대로 오빠랑은 당장 헤어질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른한테 말하는 꼬라지하고는 내가 좋게 좋게 이야기했는데도 솔직히 너 첫인상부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아무튼 너네 엄마 간병 잘해드리고 알아서 내 아들이랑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걱정 마세요. 그렇게 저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갑자기 하루아침에 헤어지자는 소리를 들은 남자친구는 당연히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유라도 알려달라고 하길래 솔직히 어머님과 나눴던 대화를 보여줄까 고민도 했었지만 괜히 모자관계까지 해칠까봐 다른 이유 없다고 그냥 헤어지자고 했어요. 아무리 그 집안 아줌마가 밉다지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으니까요. 남자친구와 헤어진 건 작년 십일월이었고 벌써 시간이 석 달이나 흘렀어요. 그 사이에 저희 엄마도 많이 회복했고 솔직히 초기에 발견해서 그다지 심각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남자친구는 다 잊은 지 오래고 사실 지난달부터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빠른 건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이 사람도 알고 지낸 지 몇 년 되었고 예전부터 저를 좋아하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직업도 좋고 성격도 좋은 사람이라서 저도 호감을 갖고 만나는 중인데 며칠 전에 예전 남자친구의 엄마에게서 뜻밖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윤정아, 오랜만이다.
누구세요?
나 비실이 엄마야. 내 번호도 지워버렸니? 전화 한 통 할 수 있을까?
제가 왜요? 어머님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잖아요. 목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솔직히 카톡하는 것도 거북하니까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아니라 우리 비실이가 요즘 좀 문제가 생겼어.
문제요?
완전 폐인이나 다름없다. 너랑 헤어지고 나서 자기 방문 걸어 잠그고 밖으로 나오지도 않더라. 밥도 안 먹고 맨날 술만 퍼마시는데 저러다가 내 아들 잡겠어.
그래서요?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요.
회사도 무단결근하고 안 나가다가 결국 권고사직 당했는데 저러다가 내 아들 영영 인생 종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 지금 제가 이런 이야기를 왜 듣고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너가 한 번만 내 아들 만나보면 안 되겠니?
아니요, 그럴 생각 없어요. 수고하세요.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다. 내가 정말 미안했어. 이제 너희 둘 사이를 허락해 줄 테니까 다시 만나도록 해라. 결혼도 하고 너 하고 싶은 대로 맘대로 해.
아, 진짜 놀고 있네? 아줌마 제정신이세요?
너 어른한테 함부로 말하는 버릇은 여전하구나. 그래도 이제 결혼하고 며느리가 될 건데 말 조심 좀 해야겠다.
어른은 무슨 어른. 그냥 잘난 당신 아들 끼고 잘 살아보세요. 저는 만날 생각 추호도 없으니까.
아이고, 어쩌다가 저런 것한테 내 아들이 홀려서는? 지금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너는 그게 할 말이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새로 만나는 사람 있어요. 그동안 제가 어머님 아들을 왜 만났을까 후회하는 중이에요.
뭐? 벌써? 니들 결혼하겠다고 한 지가 얼마나 지났다고?
예전에 오빠가 저를 너무 좋아한다고 따라다녔는데 만나다 보니 정이 들어서 결혼까지 하려고 했던 거예요. 불쌍해서 만나다 보니 정이 너무 깊게 들어버렸죠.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미쳤었지. 능력도 없고 잘난 거 하나 없는 남자랑 결혼까지 생각했었다니. 아줌마, 이제는 정신 좀 차리세요.
야, 너 말 다 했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가 내 인생 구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건강검진 한 번 했을 뿐인데 엄마 암도 조기에 발견하고 암보다 더한 악질 인간들도 걸러내고.
너 진짜 그렇게 살지 마라. 내 아들 쓰러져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
제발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병원이건 장례식장이건 제가 알게 뭐예요?
천벌을 받아도 시원찮은 것 같으니.
천벌은 지금 당신이 받고 있겠지. 아, 이렇게 된 이상 오빠한테 연락해서 우리 헤어진 이유라도 설명해줘야겠네요.
안 돼. 그거 얘기했다가는 우리 집안 끝장이야.
한 번만 더 이런 쓸데없는 일로 저한테 연락했다가는 바로 당신 아들한테 전화해서 왜 헤어지게 됐는지 다 이야기할 겁니다.
알겠다, 알겠어. 내가 미안해. 다신 연락 안 할게.
그렇게 저희 사이는 완전 끝이 났고 그 이후로 아무런 연락이 오진 않네요. 헤어진 전 남자친구는 조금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전부 자기 엄마가 벌인 짓인데 누굴 원망하겠어요? 솔직히 너무 괘씸해서 당장 전화해서 전부 사실대로 말해버리고 싶었지만 그러다가는 진짜 누구 하나 잘못되고 뉴스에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참았습니다. 만약 다시 한번 연락 오거나 제 인생에 걸림돌이 되는 일이 있으면 그땐 진짜로 참지 않을 거예요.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던 부모 자식 관계가 다 끊어져 버리던 그때는 제가 알 바 아닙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